다낭왕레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 현재 시각 저녁 여섯 시 십오 분 다낭왕레오의 냠중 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위쪽 그리고 왼쪽 북서쪽 선짜라는 동네에 위치한 자연반찬 반찬가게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저녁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계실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자연반찬, 낮에는 반찬 가게를 운영하고 저녁에는 테이블 야장 깔고 이제 술 마시는 요런 식으로, 가게 내부에는 이렇게 돼 있고 밖에도 저렇게, 아마 저 테이블이 제가 앉을 자리긴 합니다. 구월 팔 일 월요일이라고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반찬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오늘 다 만든 반찬들이에요. 여기부터 요렇게까지. 제가 여기서 오징어 초무침이랑 닭볶음탕 이따가 먹을 겁니다. 만들어 놓은 반찬은 다 이 오른쪽 냉장고에 요렇게 있습니다. 그죠? 되게 정갈하게 잘 해 놓으셨죠? 따다다다 따다다. 여기 왼쪽은 이제 술장국. 후다만 최근에 먹었는데 라로 좀 먹어볼까요? 어쨌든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사실. 일단은 테이블을 잡아서 바깥에서 마시기로 하죠. 사장님, 그 아까 그 닭볶음탕이랑 오징어 초무침 그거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닭볶음탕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동. 여기 자연반찬은 음식 하나하나가 이, 삼 인분 정도의 세팅, 그다음 양을 딱 이렇게 맞추시는 것 같습니다. 십이만 동이니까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 원입니다. 가격 겁나 쌉니다. 고기 엄청나게 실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레전드죠. 닭볶음탕. 그리고 오징어 회 초무침, 오징어 초무침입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십삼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육이십이, 육천오백 원 정도. 그쵸? 육천오백 원 정도의 오징어 초무침과 닭볶음탕, 이거 두 개가 합쳐지면 뭐다? 소주 안주다. 오케이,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냠중일기 영상 카메라도 돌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라루. 여기도. 예. 아, 카메라가 두 개니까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 식사하시겠습니까? 저는 그 햇반 하나만. 네네네. 밥에다가 먹어야 돼서. 아, 시원하다. 조이님, 앞으로 계속 다낭에 살 계획이신가요? 그렇다면 구독자와의 만남도 하실 것인지. 네, 앞으로 다낭에 계속 살 예정이고 구독자와의 만남은 뭐 오다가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철님, 오늘 독립에서 실시간 보는 중입니다. 서비스도 받았군요. 가셨군요. 구독자 인증하셨습니까? 아, 저 그 뭐야 거기 사장님한테 연락 받았습니다. 그 제 구독 인증 첫 인증 손님 오셨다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가셔서 그 민물새우 새우깡 튀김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마이가님, 닭볶음탕이 십이만 동이면 혹시 베트남인이 운영하는 한식당인가요? 여기는 한국 반찬 가게입니다. 근데 어, 한배 부부, 남편분이 이제 한국 분이시고 이제 사모님이 베트남 분이신데 이제 요리는 사모님이 하세요. 음식 맛이 <laughs> 웬만한 한국 음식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진짜 괴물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십이만 동이니까 이거 지금 육천 원이거든요. 근데 한 이, 삼 인분 정도 나왔습니다. 아까 양 보셨죠? 엄청 많습니다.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일단 오징어 초 이거 회무침, 아 이거 드시죠. 음식 솜씨야 워낙에 정평이 나 있으니까. 음. 진영님 안녕하세요. 후다 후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라루 요 녀석으로 라루로 진행했습니다. 다리를 한번 싹. 뻑살파이십니까? 아니면은 다리살파이십니까?
도리깡이 안 가려요?
어, 우리 냠중일기, 냠중일기에서도 닭다리시란 거 보십시오. 국뽕님 뭐 드시나요? 닭볶음탕이랑 그 다음에 오징어, 오징어 초무침. 하나는 매콤하고 하나는 새콤하고 매콤새콤 균형을 잡았습니다. 진영님 일 타 이 피 방송이군요. 맞습니다. 라이브를 하면서 영상 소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라이브 따로 하고 냠중일기 따로 하지 말고 그냥 아싸리 그냥 같이. 왜냐면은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오늘 바로 먹은 거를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끼리 같이 보는 게 아무래도 가장 그 생동감 있는 감정을 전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두 개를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까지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아이디어가 번뜩 떠올랐습니다. 비비큐님, 근데 레오님 영상에 후다 자주 드시는데 시원한 건가요? 백 퍼센트 안 시원한 곳은 얼음컵을 같이 무조건 주고요. 시원한 곳은 얼음컵을 안 주는데 그냥 같이 그냥 옵션으로 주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냠중일기에서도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고기가 마르는 거가 가장 저한테는 힘들거든요. 이렇게 국물을 좀 싹 하고 당근, 당근은 그냥 살짝 숟가락으로 툭 건드렸는데 얘가 쑥 들어갑니다. 진흙탕에 발 딱 디딘 것처럼 쑥 들어갑니다. 완벽하게 익었다는 뜻이에요. 닭다리입니다.
음, 어, 맛있네요, 형님. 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거 다 저 사모님 베트남 분이 하십니다. 잘하세요, 진짜. 그 라면 끓인 거 보면 아시겠죠? 음, 음. 이거 근데 닭은 베트남 닭일 거지 않습니까? 토종닭, 토종닭처럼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아주 쫄깃쫄깃해요. 참고로 이 라루는 다낭 맥주입니다. 후다는 후에 맥주예요. 둘 다 중부 지역이긴 합니다. 아, 맥주 좋다.
레오님이 한번 해주십시오.
어떤 거 말입니까? 아, 이걸로? 에스룡이님은 항상 저한테 뭔가 미션을 주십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역시 이걸 집으니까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후다 후다. 아, 먹으라고는 소리는 안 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죄송합니다. 음, 간장이 이게 한국 간장인지 베트남 간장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맛의 구현이 완벽합니다. 근데 여기는 약간 국물 닭도리탕 느낌? 근데 간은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앙, 이거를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고기를 이렇게 싹 발라서 밥을, 밥을 요렇게 사부작 사부작 해가지고 먹는 거죠. 자, 한 숟갈 뜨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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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밥에 이렇게 해서 사부작 사부작. 약간 닭볶음죽처럼 좀 만들겠습니다. 제가 죽을 워낙에 좋아해서. 이게 지금 벌써 사 회차 방송인데 한결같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얘는 오징어 초무침인데요. 산미가 끌어올랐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인 입맛입니다만 이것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어, 맛. 이거 뭡니까?
두 배 식초. 여기 아닌가?
어, 식초 안 시켜. 아, 설마.
방송 방송을 보고 있다요.
아, 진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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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기 방송 보고서 직접 갖다 주는 거죠.
<laughs>
사장님이 방송 보고 있대요. 그러면 새콤하게 먹고 싶다고 해서 야 너 빨리 직접 갖다 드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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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 나 깜짝 놀랐네. 피드백 진짜 빠른데요. 닭고기 해체 좀 이렇게 할게요. 비비큐님, 아, 소주까지 역시 먹자랄. 제 채널의 이름은 냠중일기입니다. 네? 아, 이것도 보여줘야 되는 겁니까? 저 혹시 그 방송학원 쪽에서 오신 겁니까? 아, 이걸 보여주라고요?
저, 근데 저 이렇게 약간 멍석 깔면 더 힘듭니다, 이거. <laughs> 앞에서. 아, 육수 좀 볼게요. 자, 자. 이 육수 붓는 장면은 냠중일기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영상은 재편집되어서 목요일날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 자연반찬 편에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목요일날 올라오는 영상이 딱 제 오백 회, 오백 회를 찍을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말이죠. 음, 음, 진짜 쫄깃한 토종감, 토종닭 식감의 느낌에 간장 진짜 간 잘 잡은 이 넉넉한 국물에 햇반 뜨겁게 돌린 거 그 밥알 사이사이로 국물이 진짜 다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잘 익은 당근이 진짜 케이크처럼 싹싹싹 씹히는데 입안에서 진짜 오케스트라가 진짜 완벽하게 후! 준니 섹시.